이번엔 산으로 갑니다. 칼봉산 중턱에 자리한 이곳은 국내 최장 길이의 짚라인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
너무 멋있다. 진짜 예쁘다.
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끝내주더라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짚라인 코스를 즐길 차례. 우와, 이 엄청난 속도감 같이 좀 느껴보세요. 우와, 정말 빠르지 않나요? 짚라인을 타면서 마주한 신록의 풍경에 가슴이 뻥 뚫립니다. 하늘을 나는 듯 자유로운 기분을 만끽하면서 온몸에 짜릿한 전율까지 느낄 수 있는 칼봉산 짚라인. 가평의 자연을 즐기기에 뭐 이만한 게 없죠?
여기 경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밌었어요.
타보니까 되게 자연 속에 나는 느낌이라서 지금 가슴이 뻥 뚫리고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자연을 만끽하는 짚라인 타러 오세요.
자연을 만끽하는 짚라인 타러 오세요.